신용이 안 좋으면 장기 차량 렌트를 받기 힘듭니다. 하지만 저희 저신용 중고차에서 신용평가 전혀 없이 운전면허증만 가지고 계시면 차량을 렌트받을 수 있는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심사가 까다롭나요?
아니요, 전화만으로 당일에 바로 차량 출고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선납 금액이 큰가요?
아닙니다. 월납입이고 약간의 보증금만 내시면 됩니다.
신차가 아니라 중고차인가요?
네, 중고차 렌트입니다. 그래서 차량값이 더 저렴합니다.
직접 방문해서 계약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전화상으로 계약 가능하고 당일 차량 출고 처리도 가능해서 바로 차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말 면허증만 있으면 되나요?
네, 연령, 국적도 상관없이 운전면허증만 있으시다면 계약 가능합니다.
차량 종류는 많나요?
경차부터 중형차까지 준비되어 있고 중고 렌트 특성상 차량이 소진되면 원하는 차량을 계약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저신용 중고차에서는 그동안 신용이 안 좋은 분들을 위해 차량 할부를 도와드렸는데 이제는 더 다양한 상품으로 차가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에게 렌트해드리는 상품까지 만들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차량이 필요하신 분은 우측 상단 연락처로 전화 부탁드립니다. 저희 저신용 중고차에서는 중고차 할부부터 장기 렌트까지 모든 차량 출고 업무를 도와드리니 걱정 마시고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